네이버에서 트위키 검색하시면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가 바로 나옵니다. 들어가시면 가격이 모두 공개되어 있고요. 매일매일 신상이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고요. 제목 주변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누르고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제품별로 바로 가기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엄마들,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요, 어, 약간 사선 티셔츠 몇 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좀 사선으로 끝나는 티셔츠가 좀 몇 개가 있더라고요. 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음, 요거는요, 어, 전형적인 사선, 음, 사선, 사선으로 딱 끝나죠. 너무 이쁩니다. 어, 이렇게 사선으로 끝나고, 컬러가 요 디자인이 요 컬러밖에 없어요. 근데 다행히 우리 엄마들이 너무 좋아하는 컬러기 때문에, 그리고 요게 저는 블루 컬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블루 컬러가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고, 여기가 회색, 어, 약간 먹색, 이렇게, 어, 나염이 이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주 진한 회색 바지에 같이 입혔거든요. 아주 진한 회색 바지에 같이 입혔더니 이렇게 이쁘죠. 사선이 진짜 엄청나게 사선입니다. 네, 이렇게 완벽한 사선이고요. 어, 이렇게 사선이다 보니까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어요. 어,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 티셔츠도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거든요. 근데 얘는 좀 사선이 더 심해요. 긴 쪽은요, 거의 한 육십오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가 가까이 돼요. 엉덩이를 다 덮고 남았어요. 그 엉덩이 밑에 와 있거든요. 근데 한쪽은 약간, 한쪽도 짧진 않아요. 한쪽도 한 오십오 센티미터는 돼요. 근데 요게 가로주름에 가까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로 된 세로주름은 아예 기장 변경이 없거든요. 제가 기장을 정확하게 잴 수가 있는데, 요렇게 요거는 가로주름에 가까운 누운 사선이기 때문에 기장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니 오십삼 센티미터인데 왜 오십오 센티미터라 그래요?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주름옷을 너무 모르시는 분들이 하시는 질문이고요. 그리고 제가 그래서 정확하게 몇 센티미터인데요? 이 답변을 원하시면 제가 답변을 아예 안 드립니다. 네. 다만 요게 기장은 막 변동이 있지만 또 이것도 또 옷걸이에 걸어두시면 또 길어져요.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사이즈는, 우리 엄마들은, 어, 이렇게 가슴이 크신 분들도 많은데요. 저희 진짜 가슴 크다는 엄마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 참 좋은 일이죠. 근데 이게 가슴보다 배가 더 많이, 나는 가슴은 그냥 뭐 D컵인데, 뭐 팔십오 D컵인데, 어, 난 배가 진짜 남산만하게 나왔다. 사람들이 나 임신한 줄 안다. 그런 엄마들한테 되게 좋아요. 네. 엄청납니다. 어, 배둘레가 A라인으로 확 퍼져가지고, 요거 제가 진짜 임산부들한테도 권할 수 있어요. 어, 임산부들, 요거, 임산부들이 저희 젊은 손님들도 되게 많은 게, 임산, 임신했을 때 입었다가, 어, 요거 뭐 애기 낳고 입었는데, 어, 뭐 그래도 뭐 괜찮네. 그 임신할 때 내가 입었었는데 너무 편하고 좋다. 진짜 주름옷 최고다 하시는 분들 뭐 우리 엄마들도 보셔서 아실 거예요. 우리 육십, 칠십 대 엄마들도 주변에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그리고 막 진짜 세련된 시어머니들 진짜 며느리 임신했다고 저희 원피스 막 선물하고 그러세요. 네, 그런 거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임신하신 분들한테 권할 수 있을 정도로 폭이 엄청 넓어요. 요게 티셔츠 치고 싸지 않거든요. 저희 티셔츠 원래, 어, 한 육만 구천구백 원 막 요 정도 파는데 요거는 칠만 구천구백 원인데 그 이유가 받아보시면 아십니다. 원단이 진짜 원미, 원피스만큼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거 들어간 원단의 양 뭐 그런 거에 비해서 진짜 절대 비싼 게 아니니까 요렇게 사선이 멋있는 요 티셔츠 정말 눈여겨보셨다가요 구매하시면 돼요. 요거는 컬러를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컬러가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이렇게 입었더니 좀 너무 썰렁해. 그리고 나 조금 이따 백화점 갈 거야 하시는 분들에게 요런 트위키 플리츠의 스카프도 제가 추천드립니다. 제가 저희 가디건 좀 얄팍한 거 소개할 때마다 접으면 진짜 주먹만 해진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요런 스카프 같은 거는 잘 접으면 애기 주먹만 해져요. 진짜 엄청 작은데요. 요렇게 스카프로 요렇게 매듭 딱 지어서 스카프로 입으시는 분들 있겠지만 저희 스카프가 폭이 엄청 넓어요. 폭이 진짜 엄청 넓어서 요거 숄처럼 두르셔도 됩니다. 저희가 요게 삼만 구천구백 원인가? 아, 나 기억이 안 나네. 삼만 오천 원인가? 하여튼 스카프가 다른 싸구려 주름옷 쇼핑몰에서 파는 것처럼 싸진 않아요. 근데 폭이 엄청 넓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스카프 구매하신 분들은요, 모든 컬러를 다 갖고 계실 만큼 제가 좀 가격을 더 받는 일이 있더라도 우리 엄마들한테 싸구려 같은 거 이런 거는 제가 절대 소개를 못 하겠는 거예요. 저희 손님들이 수준이 있는데 제가 양심이 있지 어떻게 싸구려를 갖다 팝니까? 저는 좀, 어, 다른 데보다 비싸단 말 듣더라도 진짜 제대로 된 거 그런 거 팔고 싶거든요. 어, 저희 손님들이 수준이 있으니까 제가 어쩔 수 없어요. 거기에 맞춰드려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실제로 경험을 하신 폭이 엄청 넓어요. 그래서 요거는 들고 다니시다가 뭐 이런 에어컨 바람 심한 그런 백화점 같은 데 가셔서 숄처럼 두르시면 됩니다. 마침 요거 상아색인데요. 약간 노란빛 나는, 어, 누런빛 나는 상아색인데요. 요렇게 나염에, 어, 노란색, 오렌지색 요런 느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런 상아색, 어, 스카프 같이 매주셔도 되고요. 요렇게 숄로 두를 수 있을 만큼 엄청나게 폭이 넓고요. 주름 짱짱한 거는 말해 뭐합니까? 네, 스카프도 우리 엄마들 진짜 막 길거리 다니다가 보면 진짜 어디서 싸구려 스카프 두르고 있는 분들 보시면은 되게 뿌띠 스카프 이런 거는 저희도 만 원에 팔죠. 그 진짜 목에다가 리본 묶는 진짜 끈 같은 스카프는 저희도 만 원에 팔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폭이 넓고 아주 퀄리티가 기장도 괜찮죠. 숄로 딱 둘렀을 때, 어, 몸 전체가 감싸지는 그런 기장에, 그리고 폭이 엄청나게 넓은 요런 넓은 폭에 이 몸 다 감싸져요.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촬영하고 있어서 못 보여드리는데 이 정도 폭이면 몸이 다 덮이겠죠. 네, 엉덩이까지 덮습니다. 어, 요런 큰 폭의 아주 고퀄리티, 주름 상태도 좋고 요 바느질 상태 요런 거 완벽한, 어, 요런 거 원하시면은, 어, 트위키 플리츠 들어오셔서 스카프에서 검색하시면 요 한 이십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요. 지금 품절된 컬러가 조금 있어요. 그래도 아직 많이 판매 중이니까요. 네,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짠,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사선 티셔츠 요 녀석은요, 방금 전에 보여드린 애는 거의 좌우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차이가 났거든요. 근데 얘는 아주 슬쩍이에요. 그래서, 어, 요 짧은 쪽도 짧지가 않거든요. 전체적으로 한 육십 센티미터 되고요. 어, 한, 어, 오십오, 육십오 뭐 요 정도 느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어, 좀 약간 뭐랄까 그 긴 부분이 아주 적어요. 어, 그래서 아주 긴 부분은 정말 스치는 정도다. 그리고 요것도, 어, 사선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거든요. 얘는 주름 모양이 먼저 세로 주름이 잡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위로 이렇게 사선 주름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딱 보면은 이렇게 그냥 사선 주름처럼 보이거든요. 이렇게 그림자가 이렇게 세게 져 있죠. 요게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선 방향으로 된 것보다는 조금 약간 일직선으로 떨어지게 하려고 한 느낌이 있지만 역시 사선은 사선입니다. 옷을 이렇게 접어서 보시면은요, 좌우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것도 사선 느낌. 그래서, 어, 그냥 일직선으로 떨어진 거 좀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 가끔 좀 기분 전환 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스타일 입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소매도 적당히 있고, 어, 원단이 이렇게 이중사선 느낌이다 보니까 장점이 되게 많은 게 그 가로주름과 세로주름의 장점을 다 갖고 있어요. 일단 옆으로 무한 늘어나는 거, 어, 요게 세로주름 옷의 장점이죠. 그리고 요렇게 가로주름이 또 같이 잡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사선주름인데 가로주름에 가까운 사선주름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사선주름이 한 번 또 잡혀 있다 보니까 몸매가 좀 커버되는 게 있어요. 약간 그 가로주름 옷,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그 엄청 삐딱한 사선주름 옷은 그 가로주름에 가까운 전체 세로주름이다 보니, 그 사선주름이다 보니까 이게 몸매 커버가 확실히 되거든요. 제가 임산부들한테도 권해드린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것도 역시 임산부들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어, 만삭 때도 입으실 수 있어요. 만삭 때도 입으실 수 있고 아기 낳고 다시 홀쭉해져도 입으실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만 가진 녀석입니다. 이 녀석의 단점은 없습니다. 단점은 아예 없어요. 단점은 이 녀석이 품절되고 못 팔게 되면, 없어지면 우리 엄마들이 입고 싶어도 못 입게 되면은 그게 단점이고요. 그 외에 단점이 없습니다. 트위키 플리츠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들어오시면은 저희 엄청나게 이쁜, 어, 없으면 손해보는 그런 주름옷들이 엄청 많고요. 그리고 어, 저희 그 패션파워 채널은 유튜브 쇼핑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은 막 저희 제품들이 막 보여요. 가격도 막 보이고요. 어, 좀 약간 저희 그 제품 영상 화면에서 어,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좀 내려가다 보면 저희 제품들이, 저희 판매 중인 제품들이 다 쇼핑으로 연결이 됩니다. 어, 그래서 스마트한 엄마들은 그걸 알아서 찾아서 오시더라고요. 어, 제가 방금 전에 상아색 보여드렸을 때 이렇게 펼쳐서 숄로 거-, 걸친 거 못 보여드렸는데 제가 손이 한 손이라 어, 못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숄, 어, 숄로 두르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이게 자꾸 흘러내려가지고 일부러 목까지 치켜 올렸는데 우리 엄마들이 여기다 하시면은요, 여기부터 하시잖아요. 보통 숄 두르실 때. 그러면 엉덩이 덮고 남습니다. 네, 기장이 엄청 커요. 요거 한 팔십 센티미터 이상, 팔, 구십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게 폭이 엄청 괜찮고요. 그리고 요 기장감도 한번 보세요. 기장감이 요거 한 백사십 센티미터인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키 정도 나오고요. 어, 요렇게 뾰족뾰족한 돼 있는 부분은 합치면은 진짜 기장 엄청 깁니다. 네. 그러나 요게 비침 있잖아요. 음, 쉬폰 소재라 얇기 때문에 차곡차곡 잘 접으시면은, 어, 기장, 어, 진짜 애기 주먹만큼 부피 나오거든요. 어, 좀 손이 좀, 어, 좀 간다 하시면은 요렇게 딱 묶어가지고 요렇게 딱 묶어서 하시면은 손도 좀 자유롭고, 어, 요렇게 엄청 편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바지를, 까만 바지를 입혀봐서, 어, 까만색 스카프, 어, 뭐 웬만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해봤고요. 이게 진짜 그 원단 들어간 양과 퀄리티, 바느질, 봉제 이런 거 생각하시면 엄청 싼 스카프입니다. 어, 진짜 어, 제가 생각해도 너무 싼 것 같아요. 어, 트위키 플리츠 들어가시면은 비싸 보이는데 싸고, 어, 퀄리티가 좋은 제품들이 엄청 많으니까요. 주름옷 전문 쇼핑몰 트위키 플리츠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유튜브 채널 패션파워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